오늘 외출하실 때에도 가벼운 옷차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하지만 한낮 기온이 삼십 도 내외까지 오르면서 덥겠는데요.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아홉 시 현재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모두 대체로 보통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국내 미세먼지가 축적되면서 일부 중서부 지역에서는 일시적으로 초미세먼지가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열두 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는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는데요. 다만 수도권 및 충청 지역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가 일시적으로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이 있겠으니 호흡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남부지방은 대기 확산이 원활해서 미세먼지는 보통 수준이 계속되겠습니다. 목요일인 내일은 전국에 비가 내리면서 미세먼지는 대부분 해소되겠는데요. 이후 대기 확산이 원활해 좋음에서 보통 수준이 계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